맑은 날 파란 하늘에 선명한 하얀 선을 그리며 날아가는 비행기를 본 적이 있을 거야. 비행기가 지나간 자리에 만들어진 가늘고 긴 구름을 비행기 구름이라고 하는데, 비행기 구름은 왜 생기는 걸까? 바닷물이나 강물처럼 땅 위에 있는 물은 햇볕을 받아 뜨거워지면 증발이 돼서 수증기가 돼. 그러니까 공기 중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많은 양의 수증기가 있어. 그런데 이 수증기는 공기를 따라 이동하며 주변의 환경에 따라 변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공기 중의 수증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알아보자. 얼음이 든 컵을 실내에 놓아두면 컵 표면에 작은 물방울들이 맺힌 걸 본 적 있지? 공기 중에 있던 수증기가 컵의 차가운 표면에 닿아 냉각되면서 물방울이 생긴 거야. 이렇게 공기 중의 수증기가 냉각되어 물로 변하는 현상을 응결이라고 해. 자연계에 존재하는 구름, 안개, 비 등이 수증기가 응결하여 생긴 물인데, 그럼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 더운 여름날을 한번 생각해봐. 태양으로부터 열을 받게 되면 지구의 지표면 가까이에 있는 공기가 데워져서 따뜻한 공기는 차가운 공기보다 가벼워 위로 상승하게 되는데, 높이 올라갈수록 부피가 팽창하면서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하늘 높이 올라간 공기 중의 수증기는 응결해서 물방울로 변하게 되지. 이렇게 공기 중에 물방울들이 모여 하늘 높이 떠 있는 게 바로 구름이야. 자, 그럼 응결 현상을 이용해서 우리가 직접 구름을 한번 만들어 볼까? 먼저 액정 온도계를 페트병에 넣고 물을 조금 넣어야 해. 물은 수증기를 공급해주는 역할이야. 그리고 페트병의 입구를 공기 압축마개로 닫은 뒤에 온도를 측정해보면 24도인 걸 알 수 있어. 자, 이제 공기 압축마개의 윗부분을 눌러 페트병 안에 공기를 압축해보자. 서서히 페트병 안에 공기 온도가 높아지고 있어. 온도가 더 이상 변하지 않을 때까지 공기를 압축해줘야 해. 자, 됐어. 온도가 더 이상 변하지 않으면 공기 압축마개의 뚜껑을 열어줘.
어때? 신기하지? 뚜껑을 열면서 압축되어 있던 페트병 안의 부피가 갑자기 팽창돼 온도가 28도에서 24도로 낮아지면서 페트병 안이 뿌옇게 흐려진 거야. 페트병 안의 수증기가 온도가 낮아지면서 응결돼 작은 물방울, 즉 구름이 만들어진 것과 같아. 비행운도 구름과 마찬가지로 수증기가 응결해 물방울로 변해서 공중에 떠 있는 거야. 비행기는 날아가면서 연료가 탈 때 생기는 배기가스를 뒤로 내뿜는데 이 배기가스 속의 수증기가 하늘 높은 곳에서 찬 공기를 만나면 물방울이 되는 거지.